더보이즈 상연 맏형이 하는 선우 누난 너무 예뻐 리액션 보시죠.
이거 비 안 오나?
<laughs>
괜찮겠어? 난 멈추는 법을 모르는 직진 연하남인데. 일단 제목부터 시강이네.
제목 엄청나네.
나 김선우.
오, 일단 목소리 좋다.
취미는
취미는
로맨스 영화 보기.
로맨스 영화 보기 아닌 것 같은데. 선우가 로맨스 좋아한다고?
세상에는 예쁜 사랑 이야기가 넘쳐나는데.
뭐야 이거? 이게 뭐냐고. 지금 여 배우님 지나가고 있어요. 지금 비를 맞고 계시는데?
찾았다. 내 여자 주인공.
왜 나무에 멈추셔?
여자 주인공? 어,
선우 잘생겼네.
우산 버려. 우산 왜 버려?
에이, 설마.
아, 갑자기 비가 오네.
What? 갑자기? 잠깐만. 아니, 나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이분은 여기 나무에 계셔요?
우산을 버리고 갑자기. 어,
선우 여기 비 안 맞는 곳에 오면 되는데 왜 굳이 나무에 있으면서 왜 선우는 우산을 내려놓고, 아, 우산 없네?
그러게요.
아, 우산 없네? What?
아, 갑자기 비가 오네.
드라마적 허용.
우산 없는데.
우산 없는데? 아, 일단 볼게요. 설마.
설마.
아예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내가 봤을 때 이 여배우님은 무조건 이거 선우 우산 쓰고 들어간 거 봤어.
아, 몇 초 보지를 못하네. 봤어.
안 볼 수가 없어 이거는. 근데 갑자기 나무 앞에 멈춘다고? 그러면 이거 선우를 이제 친해지고 싶어서 기다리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어, 아, 어.
이거는 맞지 않아요.
어디로 가세요?
어디?
어디로 가세요?
네?
아, 설렜다, 설렜다.
우산 없으신 것 같아가지고. 어디로 가세요?
오, 아, 근데 연기는 잘하네요, 선우가.
저 중앙도서관으로 가요.
아, 아, 설마. 아, 설마, 이거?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아, 세상에.
네?
제 우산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드라마 쪽 허용이 진짜 강하네.
이거 비 안 오나?
아이고, 쨍쨍하다.
비 안 오네. 안 돼. 로맨틱하다. 진짜. 이런 거 저도 상상해봤거든요. 로맨틱하네.
아, 초면에 이럴 수 있다 없다. 솔직히. 여러분 질문. 이 초면에 갑자기 이게 옷을 갑자기 벗고 하나 둘 셋 뛰어.
초면에? 어, 없다, 없다.
100% 혼자 간다고 이렇게. 그럼 뒤에 이 옆에 사람 어? 뭐야? 뭐야? 이렇게 분명히 이런다.
어,
아니 모르는 사람은 갑자기 하나 둘 셋.
아, 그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마음에 안 들어요. 선우가 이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거 저 상당히 불편합니다. 로맨틱은 하죠. 멤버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일단은 로맨틱은
예.
하네요. 예. 아 근데 영상미는 되게 좋다. 설렌다. 근데 선우가 이 정도로 연기를 잘할 줄은 몰랐어요.
역시 쉽지 않네. 나
쉽지 않네.
아, 쉽지 않네.
내가 많이 쓰는 말이네.
진실된 사랑의 맛을 본 적이 없는 게 분명해.
방금 뭐라 했, 누나라 했나?
어?
어? 갑자기 춤을 추네요?
어? 어? 갑자기, 어? 저렇게 댄스를?
어? 갑자기 댄서분들이 쉽지 않네.
어? 진짜 쉽지 않네.
근데 뭐 이 드라마만의 감성이니까. 근데 역시 잘 춰. 근데 솔직히 말은 안 되지. 갑자기
드라마적 허용.
앉아있다가 갑자기 춤추면 이상해지. 거기다가 댄서분들 갑자기 나타난다? 더 이상하긴 하지. 흐름상은. 근데 이게 뮤지컬 드라마, 영화 같은, 디즈니 같은 그걸로 보시면 돼요, 여러분.
어, 음.
아, 잘 춰. 근데 선우는 이런 거를 연습한 걸 저는 이렇게 옆에서 본 적이 없는데 혼자 알아서 잘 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네요.
이상하게 저희 계속 마주치네요.
그러게요.
어쩌면 인연일지도?
근데 이 누난 너무 예쁘다고 했는데 이미 서로 나이를 물어본 거 아니야.
인연일지도?
왜 이분이 이제 연상인지 이거를 알기 때문에 누난 너무 예뻐하는 것 같은데 그럼 이미 조금 친해졌다 이거네.
이거 마시면
날카로운 추리다, 진짜.
하, 우리 사귀는 거야?
우리 사귀는 거예요?
세상에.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초코에몽?
초코에몽 뭐야? 뭐야, 고등학생이야?
초코에몽?
<laughs> 현우 터졌다 얘. 이거 진짜 method다 이거.
<laughs> 메소드.
Method네. 야 진짜 연기 잘한다 선우. 그러니까 사귀는 거야 뭐예요?
가 아닐지도?
뭐야, 사귀는 거야 뭐야?
어?
사귀는 거네.
들을래요?
들을래요?
하, 이어폰 flirting.
근데 아직 말 안 났어요? 누난지도 알고 뭐 하고 하는데 들을래요 하셨어요. 이런 거 아직 그렇게 친하진 않다라는 거죠.
들을래요?
초코에몽 아직도 들고 있어요. 이거 내가 봤을 때 PPL일 가능성이 커요.
아, 코에몽. 아, 초코에몽 너무 강렬하네.
여기 보면은 손에 초코에몽이 들어져 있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때 간접 광고 같아요.
그치, 청량 배경에 초코에몽.
PPL이야 이거. 약간 이건 약간 연출가의 그런 감성으로 본 거고.
여보세요? 듣고 있어? 여보세요?
뭐야?
아, 진실?
정답이!
뭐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말을 안 해.
야, 끊어봐.
여자가 먼저 반한 거야?
운명은 정해진 걸까?
뭐야, 갑자기 반대가 됐어요?
아니면 만들어 나가는 걸까? 사실 뭐든 상관없다. 내 인생 속 로맨스 영화의 주인공은 항상 나니까.
오! 아, 근데 진짜 감동적이다. 멤버 입장으로 본 거잖아요. 선우 연기 잘하네요. 연기 잘하고 뭐 춤 잘 추는 거는 뭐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고. 더비 입장으로 봤으면은 나 진짜 딱 컨셉 김선우 이렇게 봤겠지.
<laughs> 그러니까 저거 내용의 결론은 여자가 먼저 반했었다는 거잖아요? 여자가 우산을 버리고 그 나무에 간 거네. 그럴 거면 그냥 건물에 가는 게 더 확실하지 않나? 나무가 아니고? 왜 굳이 나무를 선택했을까? 진짜 나도 의문이다. <laughs> 엄청난 뉴비네, 저거.